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대표님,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시장에서 지금 뭐 전동 지게차에 에어컨을 다는 지게차가 많이 없어가지고 많이 힘들다 그래요. 항차 지게차, 리튬 배터리 지게차는 출고 때부터 에어컨이 나와가지고 뭐 추워서 운전을 못할 정도로 된다는데, 그 점에 대해서 구독자분들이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왔고요. 한번 설명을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그 청라 아파트에서 리튬 배터리에서 불나가지고 많이 또 발생이 됐다는데, 그 점에 대해서 우리 지게차는 어떤지 그 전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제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에어컨 또 겨울에는 춥다 보면 히터를 많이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런 시대가 금방 올 거라고 예상을 해가지고 삼, 사, 오 년 전부터 여기 보시면 위에 실외기가 지붕 위에 있습니다. 예, 여기서 있어갖고 처음부터 주문해서 만들기 때문에 그 일반 시중에 그냥 에어컨만 별도로 달고 이러면 처음에는 좀 괜찮다가 별로 시원하지도 않고 고장도 많이 나고 그렇다는데 이거는 고장이 거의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리튬은 에어컨 히터를 넣으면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에어컨 히터를 장착을 하겠다 그런 데는 우리가 옵션 배터리를 권장합니다.
예.
용량 큰 거. 아, 그래서 그거 맞춰서 작업하는 데는 지장이 없게끔 이렇게 주문을 해서 나오고요. 지금 뭐 얼마 전에도 좀 여섯 대 나오고 네 대 나오는데 또 오늘 이 점 오 톤 두 대가 조만간 나갈 건데, 보시면 우리가 별도로 지게차 나온 다음에 하는 게 아니라 지게차 제작할 때부터 이렇게 딱 주문해서 합니다.
주문해서.
예, 예. 그렇게 돼 있고, 겨울에도 따뜻하지만 여름에 이거 보시면 지금 조금 전에 틀어놨거든요. 여기 저 손 한번 대보세요. 여기
아, 시원하네요.
엄청 시원하죠.
예.
<laughs> 그 진짜 시원해. 저 기사분들이 하다못해 밥 먹, 밥 먹으러 갈 때도 이게 히터 틀어놓고 간대요. 시원하게 하려고.
예, 예, 좋아요.
그 정도로 이게 돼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요즘 그 배터리가, 리튬 배터리가 폭발한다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리튬 배터리 정의를 제가 정확하게 드리겠습니다.
예.
리튬 이온 배터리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리튬 배터리 전체적으로 부를 때 리튬 이온 배터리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왜 이온 배터리라고 인산철 배터리라고 왜 차, 인산철 별도로 이름을 안 붙여놓고 여기도 보시면 리튬 이온이라고 붙여놨냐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런 게 때문에 리튬 배터리 전체를 부를 때 리튬 이온이라고 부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 지게차에 장착한 거는 인산철 배터리, 즉, 즉 폭발 안 하는 안전한 배터리를 장착을 합니다. 그래서 리튬 배터리는 이십 년, 이십오 년 전부터 공부를 해왔다고 이야기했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것 때문에 공부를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 D사에서 처음 리튬 배터리가 나왔을 때 자기네들은 진짜 이온을 쓰고 우리는 인산철 배터리라고 효율이 떨어져서 못 쓴다 이렇게 소문을 내는 바람에 한동안 소비자들이 아, 그건 맞는 줄 알고 이제 이온을 선호를 했다가 그 뭐 폭발도 하고 막 이 하다 보니까 지금 리, 리튬 이온은 거의 선호를 안 하고 인산철 배터리만 삽니다.
인산철.
예, 인산철은 일단 충전 쉽게 하고 프레스로 압착 테스트까지 합니다. 그렇게 꽉 눌러도 폭발하지 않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또 관통 테스트라 그래가지고 충전 쉽게 하고 드릴로 빵 뚫어봐요. 그러면 통상적으로 납산도 관통 테스트 하면 뻥 터져버려요. 근데 인산철은 안 터집니다. 연기만 팍 나와가지고 실내에 꽉 찰망정 폭발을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충전시켜 갖고 불 속에도 넣어요. 불 속에, 예, 불 속에 넣으면 끝에가 플라스틱으로 되기 때문에 타기는 타지만 뻥 터지거나 이런 게 없어요.
불 속에.
그래서 안전한 지게차를 저, 저희는 고집하기 위해서 인산철 배터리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더라도 안전성이 얼마나 확보됐냐 안 됐냐는 또 팩을 그 조립하는 회사에 영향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게차 사용할 때 쉽게 말하면 방전할 때 지가 한계치가 넘어서 방전을 뽑게 되면 쉽게 말하면 두 개 쇼트 나거나 이랬을 때 지가 스스로 출력도 차단을 시킵니다. 충전할 때도 이제 충전기하고 통신을 하면서 뭐 정확하게 충전을 시키지만 어느 문제가 생기하고 충전기에서 끊어주지를 못하고 강제 충전시킬 때 배터리 자체에서 자동으로 또 차단시키는 안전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는 폭발 안 하는 안전한 그 지게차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그래서 한국형은 한국형에 딱 맞게끔 저희가 주문해서 나온 겁니다.
예. 그 다음, 그 이번에 뭐 봉타입을 특허 냈다 해서 하셨는데, 그 점에 대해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 저한테 연락이 많이 와요.
예, 예. 예, 예.
봉타입 관심이 많다고.
예.
그 점에 한번 좀 설명해 주세요.
예, 봉타입은 그럼 이게 몇 번 저희가 뭐 봉타입 튼튼하고 좋다고 몇 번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보면 이게, 이게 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우리가 후크 타입은 고장이 잦아요. 쓰다 보면 이제 현장 여건에 막 너무 심하게 쓰고 그러다 보면.
예.
그래서 영업용들 뭐 오 톤이나 칠 톤짜리, 팔 톤짜리 대형차들은 전부 다 봉타입입니다. 그래서 지금 봉, 팽개식 자동발에 side shift 자동발을 하려면 호수가 여섯 개가 넘어와야 돼요.
네.
근데 저희는 호수가 네 개 나오면서도 호수 여섯 개 넘어온 효과를 똑같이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허를 받았습니다. 이게.
특허.
예. 이 레버가 이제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요거는 이제 리프트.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틸트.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저기 side shift 봉타입 자동발이라 그래갖고 발이 좌측 우측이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좌측 우측 왔다 갔다 하고요. 그 두 개를 동시에 당기게 되면 삼 번, 사 번 동시에 당기면 동시에 넘어지고 동시에 갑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를 하게 되면 이게 이제 side shift까지 됩니다. 이렇게 side shift까지. 아마 이렇게 된 거는 저희가 아마 특허 낸 게 아마 최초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특허까지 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 고장도 없고 사용자들이 그냥 하다 보면 뭐 특히 그 포크발 긴 발을 쓰면 여기 고장이 무지하게 많이 나요. 세계에서 최고 좋다는 거 달아도 뭐 한 몇 개월 쓰면 고장 나고 이랬는데 이거는 저희가 출시하고 나서 아직까지 단 한 번도 고장 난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봉타입은 이 포크가 달게 되면 이게 유격이 많아갖고 문제가 많아갖고 이게 잘라서 교환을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예, 맞아요.
근데 이거는 요 속에 부싱이 들어가 있으면 부싱이 못 견딘다 갖고 이걸 하거든요.
예.
근데 저희가 이거 카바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부싱이 빠져서 도망을 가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부싱이 이제 달면 부싱만 바꾸면 되게끔 이렇게 설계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에어컨 장착하는 지게차에 한해서 그 뒤쪽에 문이 달려 있다고 그래요.
예. 에어컨을 장착하고 하다 보면 뒤에 점검하기가 불편해 가지고 아주 그 저 정비성이 안 나쁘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저희는 정비를 할 수 있게끔 뒤에서 문이 이렇게 이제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뒷문이, 아이고.
예, 이렇게 열리기 때문에, 예, 편하게 이거 정비를 하든 뭘 하든 간에 이렇게 뚜껑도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 이렇게.
이, 얘는 뭐예요?
얘가 배터리 충전 코드죠.
아, 충전 코드예요.
예. 그래서 그전에는 이걸 들었다 놨다 하면서 충전시켜야 되는데 이걸 개선해 갖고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갖고 충전을 시키게끔 이렇게 충전 코드가. 그래서 쉽게 말하면 이것만 이렇게 해가지고 충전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코드로. 닫을 때는 이렇게 닫아, 닫으시고.
이거 파워중공업, 이거 상호죠?
예, <laughs> 저희가 파워중공업 상호입니다. 국내 한국형 프리미엄이 왜 좋은지 이게 보시면 하나하나 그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격적인 면에는 리튬 배터리나 이런 거는 중국을 전 세계적으로 따라갈 데가 없다 보니까 중국을 택해서 가져오되, 그 다음에 컨트롤러는 스웨덴의 이모션, 지게차 컨트롤에서 가장 좋다는 거 그걸 장착했는데, 특히 이게 미세 작업, 그 회전할 때 코너링이 완벽합니다. 다른 차는 이제 가다 보면 욱 가고 욱 서고 막 이런 게 많은데 이거는 그런 게 없습니다.
아,
저기 기사분이 원하는 대로 세팅을 저희가 다 해주기 때문에 가다가 악셀되면 자동 브레이크 잡히고, 또 언덕에서 지난번에도 촬영했지만 언덕에서 서면 뭐 뒤로 내려가지 않고 홀딩 기능까지도 다 가능합니다, 이게.
음,
그러면서도 한글로 돼 있어 갖고 에러 코드만 띄우는 게 아니라 에러 코드 밑에 한글로 뭔지, 에러 코드 몇 번이 뭔지 이걸로 다 분석을 해주기 때문에 셀프 정비, 셀프 체크, 또 셀프 세팅까지 할 수 있는, 그렇게 나중에 무상 에이에스 기간이 지나도 유지관리비가 거의 들어가지 않고 그러는 장비입니다.
예.
그래서 리튬 지게차는 통상적으로 구매하시면 많이 쓰는 데가 저희가 이십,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보고, 그렇게 뭐 하루 종일 쓰는 데가 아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사오십 년 쓸 거라고 봐요.
사오십 년.
예.
와.
왜냐하면 우리가 납산 배터리가 평균 삼 년 쓰는 게 일반적으로 한 오 년에서 육 년 쓰고 바꿔요.
네.
많이 안 쓰는 데는 한 십 년씩 씁니다. 그렇게 계산하다 보면 네 배로 오래 쓰니까 많이 쓰는 데서 이십 년에서 이십오 년, 많이 안 쓴 데는 진짜 뭐 사십 년, 오십 년 쓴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리튬 배터리는 문제가 생기면 저기 아까 저 보셨지만 뒤에 오픈되어 가지고 수리를 다 할 수가 있어요. 납산차는 통째 바꾸고 이런 게 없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비성도 좋고 아마 지게차 폐차할 때까지 아마 큰 돈이 들어가지 않을 거라고 저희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요즘 날씨가 더워서 이 리튬 지게차에 에어컨 달리는 지게차가 그 물량이 딸린다는데 그 사실입니까?
예. <laughs> 많이 딸리죠. 그러니까 이제 좀 미리미리 하면 좋은데 당, 더우니까 당장 급하다고 하다 보니까 이게 공급이 빨리빨리 안 되죠.
예. 아, 수요는 많은데, 예, 좋습니다.
예, 수요는 많은데요.
그 우리중기티비 그 구독자분들 연락 오시면 요즘 어려우니까, 예, 저렴한 금액에 안 남을 수는 없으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유튜브 보고 연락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오면 항상 저희 예전만 요즘 이제 특판 활동에 한국형은 저희가 이제 그 팔백만 원 할인 행사하고 팔백만 원 할인 행사를 하고 있고, 중국형은 에코나 뭐 이런 타입처럼 비슷한 거 중국형은 천삼백만 원 할인합니다.
예. 얼마요? 천삼백.
예, 근데 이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한 번 지게차 사면 적게 써야 이십, 삼십 년, 많이 쓰면 사십 년, 오십 년 쓸 건데, 그 좀 차이 때문에 사가지고 평생 좀 위험하게 사고 한 번만 미연에 방지하면 그 사업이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그걸 좀 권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팔백 할인하면 금액도 절대 비싼 금액도 아닙니다. 그렇게 좀 참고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사장님 화이팅!
예, 고맙습니다.
예!